마태복음 Q&A 제57회 10-4 죄가 지배하는 세상의 모습. 죄인을 성도로 변화시켜줄 추수꾼으로 이 땅으로 오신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파하기 위해서, 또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거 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세상 속으로 보내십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첫째는 권능을 거저 받았으니 그 권능을 거저 베풀라는 당부였고, 둘째는 금이나 은이나 돈 같은 물질적 수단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말라는 당부였고, 셋째는 은혜 베푼다는 이유로 민폐를 끼치지 말라는 당부였습니다. 넷째는 평안을 빌어주라는 당부였고, 다섯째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니 제자들은 주어진 역할만 하면 된다는 당부였습니다. 즉 예수님은 세상 안으로 들어가는 제자들에게 오직 하나님의 심정과 마음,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하나님의 가치와 원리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도대체 어떤 세상이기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도 당부에 또 당부를 남기시는 것일까요? 이것이 매우 궁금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내 우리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알려주는 내용, 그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 10장 16절로 23절입니다. 우선 예수님은 16절에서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은 이리가 가득한 세상입니다. 단순히 이리로만 가득한 세상이 아니라 한 마리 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이리끼리 서로 물고, 이리끼리 서로 뜯고, 이리끼리 서로 늘어지고, 급기야 이리끼리 서로 죽이기까지 하는 무시무시한 세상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왜 이런 모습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세상은 죄가 지배하고, 죄가 다스리고, 죄가 통치하는 죄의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어떤 존재입니까? 죄인은 자신의 유익, 자신의 이익, 자신의 권리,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유익과 이익과 권리와 행복쯤은 가뿐히 짓밟아버리는 존재입니다. 당연히 세상은 양 한 마리를 놓고 서로 죽이기까지 하는 이리들로 가득한 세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또 17절에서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은 사람들이 제자들을 부인하는 세상, 제자들을 고발하는 세상, 제자들을 괴롭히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사실 세상은 제자들만 부인하고 제자들만 고발하고 제자들만 괴롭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은 나 이외의 모든 사람을 부인하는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상은 죄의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유익과 이익과 권리와 행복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을 공회에 넘겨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채찍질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들을 삼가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또 18절에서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총독들과 임금들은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의 총독과 로마의 황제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로마도 죄의 세상이고 나아가 모든 세계가 죄의 세상이라는 뜻입니다. 당연히 세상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나 이외의 모든 사람을 용납하지 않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21절에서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실제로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실제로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현상을 가리키고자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당연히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현상을 콕 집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 사이에는 가족관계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도 죄인이고 자식도 죄인이고 형제도 죄인이기에, 즉 부모도 자식도 형제도 자신의 유익과 이익과 권리와 행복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는 죄인이라는 존재이기에 가족관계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끔찍한 세상으로 제자들이 들어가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지점에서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제자라고 가정을 해보시고 대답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런 세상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 들어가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양인데 여러분을 잡아먹으려는 이리가 득실거리는 세상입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적대시하는 세상, 가족관계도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는 세상, 그래서 언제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지도 모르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으로 여러분은 들어가시겠습니까? 들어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저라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명령이라고 해도 저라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목숨은 하나밖에 목숨으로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주저없이 세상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제자들이 세상 안으로 들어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12절로 13절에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라는 기록이 있고, 누가복음 9장 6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위험한 세상 안으로 기꺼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거저받은 권능을 거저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무슨 마음으로 세상 안으로 들어갔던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겁이 나서 도저히 들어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제자들은 어떤 마음을 먹고 세상 안으로 들어갔던 것일까요? 이것이 아주 궁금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보기 위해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추수꾼으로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시고 당부의 말씀을 주시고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왜 자신들에게 권능을 주셨는지 그 이유를 알까요? 모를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당부의 의미를 알까요? 모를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세상 안으로 보내시는 목적을 알까요? 모를까요? 제자들은 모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의도, 예수님의 목적을 전혀 모른 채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의도, 자신들의 목적만을 품고 세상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 자신들의 팔자를 고쳐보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할 예수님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가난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사회적 불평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할 예수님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할 예수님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따라다니다 보면 결국 자신도 출세의 길로 나설 수 있을 거라는 꿈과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권능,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권능을 주시고 세상 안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이 상당히 위험해 보이기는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당부의 말씀이 상당히 아리송하기는 하지만 제자들은 괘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이미 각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와 한판 독립전쟁을 벌이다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위험은 당연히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위험만 넘어서면, 이 고비만 넘어서면 자신들의 꿈, 자신들의 비전, 자신들의 목표가 실현되는 너무나 달콤한 열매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세상은 죄의 세상인데 제자들이 생각하는 세상은 로마로부터 식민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 가난과 질병과 불평등으로부터 고통을 받는 이스라엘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기 위함인데 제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얻어내기 위한 것쯤으로만 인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지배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로마와의 해방전쟁에서 당할 일시적인 고통 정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 사이에 공감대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런 마음을 알까요? 모를까요? 당연히 아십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을 고쳐주지 않습니다. 왜 고쳐주지 않습니까? 고쳐준다고 해서 제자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물 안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제자들에게 우물 밖 세상에 대해 말해줘봐야 말짱 도루묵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을 고쳐주는 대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 즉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묵묵히 선언하십니다. 지금 당장에는 제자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이루어지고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게 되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제자들의 머릿속에서 기억이 나고 제자들의 마음속에서 깨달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묵묵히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우선 10절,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너희는 지혜로워져야 하고 순결해져야 한다고 명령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떻게 죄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죄인이 지혜로워질 수 있고 순결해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로워지고 순결해지도록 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또 19절로 20절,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곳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감당해 주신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책임져 주신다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또 22절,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라고 말씀하시고 23절, 인자가 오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인자가 오셔서 구원해 주실 때까지 어떻게든 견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죄인인 것도 모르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때까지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말씀은 구원을 받은 모든 이들은 끝까지 견디어낸 자라는 의미로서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기어이 하나님께서 기필코 사람들을 죄로부터 풀어주시겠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이 선언이 실현됨으로써 여러분과 제가 이리가 득실거리는 죄의 세상, 사람끼리 서로 고발하고 괴롭히는 죄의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죄의 세상을 끝까지 견디고 거듭난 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성령의 열매를 품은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